네, 새로운 공간, 새로운 시작. 안녕하세요. 문화콘서트 난장, 새로운 엠씨, 난장지기 자이로입니다. 전용 공연장인 나주정미소 난장곡간입니다. 네, 신현희 씨, 혹시 현희 씨는 어, 음악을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나요?
어, 신현이는 에...
어, 놀라운데요?
<laughs> 어, 어, 왜 놀라시죠?
음악을 전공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전 디자인, 패션 디자인과를 전공을 하다가
오, 그래서 네.
전공을 하다가 제가 너튜브에서 나의 길은 음악을 해야겠다 하면서 홍대에 내가 가야겠다. 홍대에 가면은 길거리에 전부 다 음악 한다라는 로망이 있어서 이제 서울로 오게 돼요. 예, 그러다면 자이로 씨는요?
저는 어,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기타를 치시고 노래를 잘 부르셔가지고 그 아버지 영향을 받아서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스르르 그냥 스르르 이렇게 맞나?
어, 어,
<laughs> 네, 그렇게 그냥, 그냥 스르르 그냥 제가 음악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다면 부전자전이네요.
뭐 그렇죠.
어, 예. <laughs> 음악이 너무 좋아서 음악을 재밌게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공간이 있는 나주까지 오신 분들 같이 할까요? 아, 사랑합니다. <laughs> 음악의 힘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이분들 역시 음악을 너무나 사랑하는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흥신흥왕 에이프릴 세컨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어, 이 밴드를 보고 어, 저희 안에서 되게 막 광란의 댄스를 추면서 막 되도 않는 춤을 추면서 막 <laughs> 몰라 있어. 뭐 이렇게, 이렇게 안 반할 수가 없는, 팬이 안 될 수 없는 그런 밴드였던 것 같습니다.
완전 맞습니다.
네, 이분들은요, 먼저 화려한 입담으로 시작해서 그리고 화려한 실력으로 마무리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환상의 하모니로 듣는 이의 눈과 귀를 호강시켜주는 사인조 감성 보컬 그룹은 누구?
너나 우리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 함께하는 오자회담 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문화콘서트 난장 난장지기 자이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어, 올해로 몇 년 차죠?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좀 그렇지만
네, 안 해도 돼요.
네.
십팔 년 차 아닌가요? 십구 년 차인가? 이천이십 년이 돼서?
이십 년이니까
십구 년 차예요?
어, 그래요?
우리?
뭐 사실 기간이
우와.
햇수로.
중요하진 않지만 네, 보컬 그룹 노을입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 말씀 말씀하신
어, 혼자 인사했다. 아니 아니 우리 같이 인사할 줄 알고 난 계속 기다렸는데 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아, 아까
끝나갖고 어, 어.
아, 그럼 한번 한번 하실까요?
아, 우리 인사를 제대로 안 했구나.
예, 저 친구가 노을이고요. 예.
아, 그럼 나오세요.
네, 인사를 제대로 하면 되죠.
예, 같이 아니 한 번에 같이 좀 인사하려고 그랬지. 좀 다정다감하게.
해요. 아니, 이걸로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했다고 생각했어?
아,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 이걸 해가지고.
아, 아.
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을입니다.
이래야 노을이지, 이래야 노을이지.
이렇게 난장 곡간을 처음 오셨는데 이게 곡간을 개조해서 만드신 거, 만든 건 아시죠?
네.
어, 진짜요?
네.
여기는 여기는 아니고요. <laughs> 여기는 그냥 건물을 지은 거고요. 저기 공연장 아까 한번
공연장
네.
아, 네.
거기를 이제 곡간을 만든 건데 어떠셨어요? 보고?
어제 그 나주 정미소라는 이름이 좀 특이해가지고 서울에도 약간 그런 극장, 정미소라는 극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찾아봤더니 한 백 년 정도 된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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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역사적인 일들도 있었고 거기를 이제 이렇게 문화 공간으로 바꿔서 어, 그렇게 활용되고 있다고 그래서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네네네. 맞아요. 이렇게 찾아오신 분, <laughs> 찾아보신 분도 처음.
처음이죠.
아, 진짜요?
<laughs> 오늘 모든 게 다 처음입니다, 저는.
아, 그래요? 아니, 우연히 찾아봤는데
아, 네.
음.
뭔가 이렇게 닭살이 싹 돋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뭐, 뭐 독립운동하고도 관련이 돼 있고 그렇다고 그래서
음.
네네.
어, 되게 멋있다.
오늘 멋진 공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갑자기
마무리. 아니, 굵은 목소리랑 이 뒤집어지는 목소리가 굉장히 공존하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네. 아, 글쎄요. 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
웃을 때는 다른 사람이
아.
아니, 그것도 그렇고 그 앞에 멘트가 오늘 멋진 공연 부탁드립니다. 이게 약간 이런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목소리는 되게
아,
그래서 왠,
네.
멋있는데 갑자기 웃으니까 취객
왠지
아, 네네.
같은 느낌.
아,
술자리인가?
왠지 성격이 밝으실 것 같아.
네, 제가 성격이 좀 밝은데 지금 지금 난장직이라서 지금 약간 꾹 참고 있습니다.
그쵸? 뒤에 약간 이게 남는 게 그쵸?
아, 직이라는 이 무거운 책임감 때문에.
난, 예.
그러니까
조만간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네, 그렇습니다.
네, 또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군요. <laughs> 네.
어, 편집점까지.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이 이제 됐잖아요.
네.
그때 이제 다들 새로운 다짐들을 아까 한 분씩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노을분들도 혹시 새로운 다짐이나 이런 포부 같은 거 혹시 있으실까요?
뭐 새로운 다짐이나 포부, 그냥 하루하루 우리는 그냥 살아가는 것들이 쌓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꼭 새해가 됐다고 해서 뭐 꼭 새로운 다짐과 포부를 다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하루 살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생각이 들고, 그래도 이제 올, 올 한 해를 이렇게 쭉 봐왔을 때 음, 바램들이 있다면 노래 어떤 음원들이 조금 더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
어. 그쵸, 그쵸. 어, 저, 저도 바라는.
네. 저번에도 일 년 만에 저희가 컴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자주 새로운 노래로 또 공연으로 더 많이 인사드리고 싶다? 네, 그런 마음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오자회담 있죠? 다섯 글자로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다섯 글자로 저에게 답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베테랑이시니까 잘 아실 거라 믿고
네, 한 명씩 이렇게.
네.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뽑아서.
한 분씩 뽑으셔서 저한테 주시면은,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성호 씨가 먼저 뽑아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뿅.
그럼 제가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게임. <laughs> 하이패스.
자, 가보겠습니다. 가장 최애곡.
우리 노래 중에서요.
음, 상관없습니다.
딱 다섯 글자예요.
아우, 대답이 엄청 기네.
전부 너였다.
진짜 이 친구가 전문이었다 가장 좋아하는 곡인데 딱 이 친구가 그 질문을 뽑았네요.
오. 아, 진짜요?
그리워 그리워였어 봐요. 그리워 그려 뭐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어. 다음 질문 뽑겠습니다.
뭐 붙잡고 도 뭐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아유, 뽑아.
어, 그렇게 하면
하나 둘 셋.
어머.
패왕별희야 뭐야.
어, 받아보시, 받아주신 분 처음이에요.
보통, 보통 무시를 당하거든요.
밝, 밝으셔.
네.
지금 많이 참고 있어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멸시당, 멸시당하는데
어우, 추워, 씨. <laughs> 나, 자, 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누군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데 네, 네 분 중에 한 분을 음, 뽑으셔야 되는 문제인데 김성, 김성 선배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어 그래요? 네네네. 네네.
누가 제일 노잼?
누가 제일 노잼이요?
예, 노잼.
아니, 이름이 다 세 글자인데? <laughs>
뭐, 이 친구입니다. <laughs>
뭐 땡땡땡이지 뭐 이런 식으로 다섯 글자로
글쎄.
아,
대답하는 거지.
노잼이 없어요.
얘가 제일 노잼 이러면 돼.
노잼이 없으.
어, 정말 다 근데 재미 너무 재밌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콘서트를 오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네네.
저는 그 문제를 일으키고요.
네.
문제에 이 상곤이 형이 이렇게 정리가 들어와요.
네네.
성, 성호도 정리가 들어오고, 그리고 그 문제를 또 더 이렇게 재밌게 양념을 막 치는 형이 또 우성형이고, 각자 역할이 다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느 한 명도 없어서는 안 돼요.
음. 음.
음.
본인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걸 알고는 있었네요.
네.
아.
제가 계속 소스를 주는 거죠. 소스를 계속 줘야 이렇게 막 나와요.
소스를 주고 이제 해결사들이 이제 해결을 해드리고.
네네네.
아, 너무
그래야 또 다른 멤버들이 그걸 해결하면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매력들이 또 나오거든요.
음, 팀워크가 팀워크가 아주 굉장한 팀이란 건 알고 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곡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노래 리더죠.
네, 리더님께서
네, 목소리의 작사 작곡.
얘기 좀 하지 마.
<laughs> 아니, 인터뷰 왔는데 얘기를 하지 말라고.
아니, 리더는 뭐하러 얘기하는 거야?
아유, 알겠습니다.
자, 아 근데 이 질문은
난 그거보다 목소리에 작사 작곡. <laughs> 왜 얘기하는 거야?
이, 이 질문은 약간 어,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아니, 그럼 뭐 드리지 마세요.
아닌 것 같고.
탐탁지 않게 그렇게.
그러니까 계속 막 쭉쭉 이렇게 뭘 이렇게 뭐 담그시네요.
네, 사이는 좋아.
음.
사이 꽤 좋지.
네, 그니까요.
어, 근데 반말로 해.
아, 반말로 물어보시잖아요.
아, 그래요?
예, 반말입니다.
하긴 뭐
예,
다섯 글자를
게임이니까.
네.
예.
존댓말로 하려면 어떻게 해?
네, 아 사이는 좋은 게 너무 눈에 잘 보여서 한 번 더 뽑으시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는 티,
우성이?
지금 여기 다, 다, 다 보이는데 괜찮겠어?
팀워크 진짜 저희들 자랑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거꾸로 돌리셔야죠.
아우,
아니, 재미는 있는데 바보였네.
섞어. 내가 이렇게 문제를 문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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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저 지금인데 뭐요?
튀어.
그 한, 야, 그게 아까 이 밑에 있던 게 일로 왔잖아.
아, 내가 했어?
<laughs> 자, 자. 아니, 그대로잖아.
야, 너 나가 이거 못하겠어.
아니, 어 그래.
그럼 이건 안 고를게.
응.
어, 이렇게, 아, 정말.
으이씨 진짜.
네, 절 주시.
아, 진짜, 잠깐만.
어, 그렇지.
보시면.
이거 줄까 말까 줄.
아, 정말.
아.
지금 저쪽에서 시계 보고 계셔. 빨리 움직여야 되나 봐, 지금.
어, 이 질문은 그냥 눈에 보이긴 하는데 누가 주접킹?
눈에 보인대.
네가 주접킹.
네가 주접킹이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오자회담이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네, 오늘 너무 제 저랑 인터뷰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노을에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끝내네.
<laughs> 저 가서 빨리 진행해야 돼서.
아, 그래요? 아, 좀 좀만 이따 가세요.
이게 원래 되게 간단한 건데 우리가 되게 네, 지금 이렇게 길게 한 건 처음이에요.
너무 급해요. 아, 우리가 되게 길게 하는 거구나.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인사 한번 드릴까요? 어떻게 드릴까요?
설날 지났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뭐 이런 걸로
네.
네, 같이 새해
할까?
형이 여러분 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게요.
복 많이 받으세요 할까요? 네, 여러분 한번 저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그래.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